여기서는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 닮았죠. 왜냐하면 여기가 육십이면 좀만 키워볼까요? 자, 요 길이를, 아, 요 각을 A라고 하면 요 각이 B가 되는데 여기에 육십이니까 A 더하기 B는 백이십 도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가 저절로 B가 되고요. 요 각이 A가 되고 요 각이 육십 도가 됩니다. 그쵸, 그쵸. 예, 됐습니까? 정삼각형이니까요. 자, 우리 지금 에이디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선생님 요거 X로 잡을게요. 그럼 얘도 X가 됩니다. 그죠? 왜냐하면 접은 거니까. 그죠? 여기는 십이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. 자, 여기가 얼마가 돼? 오가 되고요. 여긴 팔이 되고 뭐 그러네요. 괜찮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육십 에이에 해당하는 게 사 센티미터인데 여기서 육십 에이에 해당하는 게 오 센티미터네요. 그래서 왼쪽 오른쪽 순서대로 비례식을 만들면 예, 사 대 오가 되겠습니다. 맞나요? 자, 그 다음에 육십 비에 해당하는 게 육십 비에 해당하는 게 오른쪽에서는 팔이고요. 왼쪽에선 십이 마이너스 x가 되네요. 십이 마이너스 x. 그쵸? 네, 얘는 팔이 되고요. 괜찮습니까? 괜찮나요? 예, 그러면 네, 요거 한번 전개를 좀 해볼까요? 삼십이는 외항의 곱 삼십이는 내항의 곱 육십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고요. 여기 오엑스는 얼마가 되냐면 이십팔 되겠습니다. 그죠? 왜냐면 삼십이를 빼야 되니까 육십에서. 그래서 x는 얼마가 돼요? 예, 오분의 이십팔. 여기 삼 번의 답이 있습니다.